안녕하세요. 서울신세계안과에서 백내장 수술 후 안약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약은 항생제와 소염제가 있습니다. 크라비트는 항생제이며 하루 사 회 점안합니다. 프레드포르테는 소염제이고 하루 사 회 점안합니다. 브로낙은 소염제이며 하루 이 회 점안합니다. 수술 후 다음 날부터 일에서 이 개월 점안하는 안약이며 스스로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. 크라비트와 프레드포르테는 아침, 점심, 저녁, 취침 전으로 사 회 점안해 주시고 브로낙은 아침, 저녁으로 이 회 점안합니다. 안약을 넣으실 때는 먼저 크라비트 항생제 점안 후 소염제인 프레드포르테를 점안하고 마지막으로 브로낙 소염제를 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약은 오 분 간격으로 한 방울씩 점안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약 및 투약 주의사항입니다. 처방받은 안약은 안내받으신 대로 사용하시고 스스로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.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안약을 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술 전 중단했던 아스피린, 항응고제, 혈전 용해제 등은 수술 다음 날부터 복용하셔도 됩니다. 다음은 수술 부위 관리 시 주의사항입니다. 수술 후 눈을 비비거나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안은 일주일 뒤부터 가능합니다. 수술 후 이 주 동안은 취침 시 안대를 착용해 주세요. 수술 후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뻑뻑하며 눈물, 눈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나아집니다. 눈에 분비물이 있는 경우 흐르는 것만 깨끗한 티슈로 닦아주세요. 다음은 음주 및 흡연 시 주의사항입니다. 음주는 수술 초기에 염증을 유발시킬 수 있으니 한 달 뒤부터 가능합니다. 수술 초기 회복기간 중에는 되도록이면 금연을 권장드립니다. 다음은 운동 및 일상생활 시 주의사항입니다. 격한 운동과 눈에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가기 쉬운 일을 제외하고 일상생활은 다음 날부터 가능합니다. 파마, 염색, 사우나, 찜질방, 수영 등은 한 달 뒤부터 가능합니다. 수술 후 과도한 티비 시청이나 책 읽기 등 눈에 무리를 주는 활동은 일주일 정도 피해주시고 피씨, 독서, 스마트폰 작업 시 오십 분마다 오에서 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해주시기 바랍니다. 수술 후 충혈이나 통증이 심한 경우 혹은 시력이 갑자기 나빠지는 경우에는 진료 예약일 전이라도 바로 병원에 내원하시어 진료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백내장 수술 후 안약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